오랜 기다림의 연속이었습니다. 절망 속에서, 어둠 속에서, 아픔과 고통과 한숨 속에서 우리는 희망을 놓지 않고 기다렸습니다. 나사렛이란 작은 동네에서 이스라엘의 왕이 나셨다는 소문을 들었고 우리는 그가 우리를 구원할 메시아라고 믿었습니다.
기나긴 기다림 끝에 우리는 비로소 그분을 뵐 수 있었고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며 말씀과 예언을 이루신 그분을 호산나 외치며 맞이했습니다. 사람들은 기뻐했고 소리치며 그분을 따라다니기 시작했죠. 도저히 믿지 못할 일들이 여러 곳곳에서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소경이 눈을 뜨고 병든 자가 일어나고 죽은 자가 살아나고 가난한 자가 새 힘을 얻고 온 자연과 천지 만물이 그 앞에 복종했습니다. 우리는 눈앞에 펼쳐진 놀라운 광경을 통해 주님께서 통치하시는 새로운 세계를 경험했습니다.
영광의 하나님께서 인간의 몸을 입으시고 이 세상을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오셨네.